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번 달 그래 연패가 없어. 베팅에 있어가지고 항상 하는 말이지만 베팅에서 제일 중요한 게 어 연승이냐 연패냐. 솔직히 연패가 더 중요해. 그죠? 또한 금액 조절 잘 되고 있어요 여러분들아. 그죠? 이번 달 여러분들아 십일월 초 때 말고는 십일월 한 오일부터는 지금이 십일월 이십일일이야. 삼 연패 이상 없어. 맞나? 맞지? 그리고 어제 우리가 방송할 때 뭐라고 이야기했어? 이 정답지를 다 알려드렸잖아. 어? 어? 다 안 알려줬나? 방송 막판에. 다 알려줬다 아이가. 그래, 흥국이라는 팀은 어제 우리가 방송을 또 좀 빨리 하다 보니까 우리 갔을 때는 또 배당도 좋았어. 맞다 아이가. 아니야? 아, 나 이것들이 지금 다 알려줘도 와 답답하다. 뭐 어떻게 해줘야 되노? 어떻게 해줘야 되냐고. 그래, 흥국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승은 무조건 딴다. 그 다음에 남배는 뭐야? 양쪽이 개싸움 끝에 매 세트 치열할 거라고 했잖아. 그래서 오바 좋아 보인다고 이야기를 했잖아. 또한 뭐 이 경기가 이게 아쉽긴 하지. 왜? 갑자기 이제 메가가 빠지면서 이게 오바가 날 수 있는 구조가 아니었잖아. 근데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된다? 만약에 메가가 나왔으면 이것도 불안할 수도 있었던 요소들도 있었어. 그래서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게 맞고, 신한 경기는 뭐라고 이야기해야 돼 여러분들아? 딱 세 가지 포인트를 잡았잖아. 뭐 어 감독이 바뀐 후에 열심히는 한다 애들이. 그 다음에 체이쌤의 복귀 효과, 득점뿐만 아니라 수비에 있어가지고도 확실히 크다. 그쵸? 어제 리바운드를 얼마나 따노? 그 다음에 뭐 국민의 체력적인 이슈, 말 그대로 그냥 게임이 그렇게 흘러갔던 게임이고, 그 다음에 뭐 언더까지 들어왔고, 그 다음에 옥저풀까지 들어왔고. 그래서 우리가 기분 좋게 음, 주력과 세컨 잘 먹었습니다. 그래, 분명히 체이샘 효과가 공격뿐만 아니라 수비에서도 무조건 효과가 있어. 그러면 신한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베스트 파이브로 잡으면 된다? 체이샘, 그 다음에 신지현, 그 다음에 쓰잘데기 없는 얼라들 빼고 신, 신 뭐야 어 어 그 이름 뭐야, 신, 그 삼성생명 출신 이름 뭐야, 갑자기 생각 안 나다. 걔랑 그 다음에 어 그, 그 다음에 제니, 어 신이슬이, 그 다음에 제니, 리카, 요렇게 베스트 파이브 잡으면 그 어떠한 팀들하고도 붙는 데 있어서 전혀 지장이 없는 팀, 그냥 다 때려잡을 수 있는 팀. 어.
근데 그거는 나중에 이야기를 하고, 음, 그래서 어제 잘 먹었고, 그러면 오늘부터 우리가 목, 금, 토, 일, 어, 사 일 동안 진짜 즐거운 베팅 전쟁 구간이잖아. 꼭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야구가 있어서 하는 말이 아니고, 물론 이번 전쟁 구간은 이제 야구에 미쳐버리는 게 맞고, 음, 이거 아니더라도 우리가 뭐 배구 성적 나쁘지 않아, 뭐 국농 성적 나쁘지 않아, 느바 조합이 조금 아쉽지. 여러분들에게 코멘트 해드리잖아. 어제도 뭐 레이커스 승과 레이커스 경기 오바를 가라고. 크, 커넥트 어제 탐슨 빙의해버렸지. 그 다음에 마지막에 파자까지. 막상 어제도 여러분들아 느바 보면 틀린 경기 몇 없어. 어, 멤피 경기 그거 하나 틀린 거, 오클승 틀린 거, 그거 말고는 또 다 들어왔어. 냉정하게 이야기를 하면. 그죠? 그래서 그만큼 분위기가 좋고, 그 다음 다음 주 국농 들어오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어, 꾸준히 참가 요걸로 해라 이 말이야. 아시겠죠? 근데 나는 야 이 인간아 죽어도 강승부만 가겠다. 어, 그런 인간들은 이백 개씩 쏴라 이 말이야. 됐지? 됐나? 음, 이백 개를 하든 삼백 개를 하든 뭐 참가할 놈들은 참가할 거 아니냐. 어. 그죠? 가면 되나 여러분들아? 음, 그래서 오늘 오 경기는 무조건 강승부고, 그 다음에 오늘 오 경기 요렇게 별 팔 점 오 개야. 음, 별 여덟 개가 아니고 팔 점 오 개야. 기본 베팅에서 일 점 오 배보다 좀 더 올려야 돼. 아시겠죠? 주력 금액을. 그러면 일단 야구는 이렇게 좀 놔둬놓고, 어. 야, 전 세계에서 방장이 야구 이거 프리미어 십이 때 선발에 대해서 제일 자세하게 알려주지 않나? 아니야? 방장보다 자세하게 선발 알려주는 사람 있나? 없지 않나? 아무튼 간에 어, 느바부터 가자. 자, 느바로 가보입시다. 음. 자, 느바. 오호, 자, 뉴욕하고 클불, 클불데스. 자, 어째 돼버렸노 여러분들아. 이거는 어제 우리가 댈러스하고 뉴욕 경기 뭐라고 이야기를 한다? 그래, 뉴욕이 지금 멤버 구성을 봤을 때, 어, 홈이, 홈이었을 때나, 어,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상황이지, 지금 댈러스 만났을 때 그냥 댈러스 기준점 무시하고 마엔 때리면 된다. 그러면서 그냥 마엔이 들어왔던 게임이고, 그 다음에 클불 경기 같은 경우는 우리가 클불 풀가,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 특히나 내가 뭐라고 이야기했어? 양쪽 이렇게 화력이 제일 좋은 팀들이 만났을 때 일 쿼터 때 팅팅 많이 거릴 거라고 했지. 하, 크, 멘트 진짜 소름 끼친다. 소름 끼쳐요. 그래, 일 쿼터 때 미친듯이 팅한 거는 사실이지만 결국 마지막에 이제 파작이 놓으면서 그 다음에 미첼이 삼 점이 놓으면서 결국 풀가 오바가 났지. 그죠? 근데 이 클불도 이 연승이 결국 끊긴 입장입니다. 근데 물론 오늘 클불이 빠진 자원들은 있지만 뉴욕은 지금 어떻게 해버렸다? 그냥 경기 전에 백기를 들어버렸죠. 어. 아예 그냥 어차피 그냥 해도 질 거 그냥 진짜 시원하게 다 빼버렸어. 완전히 뉴욕 지금 한 육 군 나왔어. 육 군, 육 군, 육 군. 삼 군도 아니고 육 군 나왔다. 육 군. 잉그램과 잉그램과 머피 삼 세까지 다 빼버렸어. 그러니까 아예 초토화 돼버린 입장이잖아. 근데 이게 지금 기준점 몇 점이냐면 해외 기준점이 십사 점 오. 내가 볼 때는 십사 점 오가 이거 부담스럽지가 않는데, 근데 내가 볼 때 이거 배트맨 기준으로는 좀 더 올릴 것 같은데 한 십오 점 오 아니면 진짜 더 주면 한 십육 점 오. 어, 근데도 이거를 다른 쪽으로 찍을 수 있는 근거가 없다, 여러분들아. 근거가 없어. 그래서 요거는 뭘로 가자? 마인 찍읍시다, 여러분들아. 아시겠죠? 음. 그 다음에 자, 소하고 밀워키. 음. 일단 이 소라는 팀 오늘 이제 뭐 윌리엄스 빠지는 것도 있고 하긴 한데 윌리엄스가 에너지 레벨을 올릴 수 있는 자원에서 빠지면 분명히 타격이 좀 있죠. 그리고 이 소가 어, 어떤 부분들이 맨날 사람들을 좀 미치게 하냐면 간단해. 어, 뭐가 간단하냐면 소가 어, 느바 팀들 중에서 음, 삼 점을 가장 많이 던지는 팀들 중에 탑쓰리에 들어가. 탑쓰리. 어, 그러니까 그 삼 점이 잘 들어가는 날은 어, 경기를 어떠한 팀도 때려잡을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안 들어가는 날은 또 소처럼, 소가, 소처럼 빙의 되는 거잖아. 그래서 디트전 같은 경우는 물론 디트가 일정적인 부분에서 아쉬운 것도 있었지만 결국 또 소의 야투가 또 잘 들어갔던 날인 거야. 반대로 밀워키는 뭐다? 개싸움 끝에 역전쇼가 나왔잖아, 휴스턴 상대로. 그러면 오늘 이 경기가 우리가 일, 가장 최근에 소하고, 어, 소하고 밀워키하고의 대결을 보게 되면 그날 어떻게 어떤 일이 벌어졌어? 그래, 밀워키 수비 상대로 그냥 소가 경기 초반부터 끝날 때까지 그냥 야투가 폭발해버렸거든. 그쵸? 그러면 이런 부분들이 가만히 되다 보니까 뭐야? 오늘 이 경기가 기준점이 와, 또 올랐네. 이백삼십구 점 오, 이백사십. 와, 근데 이게 양쪽에 일정적인 부분을 봤을 때도 어, 충분히 달릴 수 있는 상황. 그 다음에 밀워키도 소상대로는 뭐 어느 정도 득점을 계속 할 수 있는 상황. 이런 부분들이 맞물리다 보니까 기준점이 높더라도 우리는 뭘로 가자? 어, 오버만 갑시다. 됐죠? 그 다음에 자, 인디하고 휴스턴 데스. 휴스턴 같은 경우는 좀 아쉬웠지. 어, 지난 이 밀워키 전에 경기를 충분히 잡을 수도 있었으나 좀 아쉬웠던 거는 이제 휴스턴이 어떤 그날이 좀 경기 끝나고 나서는 돌아보게 되면 마지막에 그 오심도 있었고, 그 다음에 뭐 휴스턴이 좀 일정적인 부분에 아쉬웠던 것도 있었고, 근데 전력에 있어서 계속적으로 유지되고 있는 게 어, 휴스턴입니다. 물론 오늘 일 옵션인 그린이 지티디에 걸린 건 사실이지만 더 심각한 쪽은 어디다? 어, 인디입니다. 왜? 우리가 인디 같은 경우에 방장이 정확하게 꽂았잖아. 뭐 지난 토론토전. 음, 이거 우리 뭘 갔어? 토론토 풀 봤다 여러분들아. 인디 쪽으로 본 게 아니고. 그죠? 그 이유는 지금 빠져있는 자원들도 중요한 자원이긴 하지만 터너 분명히 또 중요해. 그죠? 또한 터너뿐만 아니라 나머지 이 자원들이 있으면 또 좋은 자원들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오늘 이 인디애나의 이 화력적인 요소에 있어가지고 이 할리버튼이 잘해주느냐 못해는, 못해주느냐 이 부분이 인디의 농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잖아. 근데 어째 보면 뭐 앞선의 수비가 가장 좋다고 하는 휴스턴을 만났을 때 이게 정상적으로 돌아갈 수 있겠냐? 어, 그죠? 그래서 그린의 출전 유무와 상관없이 우리는 뭘로 가자? 휴스턴 승, 그 다음에 휴스턴 마인승, 그 다음에 언더로 가자고. 됐죠? 그 다음에 자, 잘 듣고 있죠? 음. 중간 결장자 체크를 해야 되는데 아직 딱히 뭐 없... 어 잠깐만. 어 쿤보 튀어나오네. 음, 근데 어차피 쿤보는 튀어나온다고 했었으니까 쿤보 튀어나온다. 자, 포트라고 오클. 와, 오클은 좀 충격적이긴 하더라. 음. 근데 항상 방장이 여러분들아 이 느바 분석했을 때 데이터적인 부분들 가져와가지고 떠들면 한 경기 끝도 없이 떠들 수가 있습니다. 왜? 한 방장에 한 삼 년 전, 이 년 전 그 느바 방송 보게 되면 모든 데이터 다 가지고 와가지고 계속 떠들고 있었어. 매일매일마다. 그러면 요즘은 데이터 가지고 안 떠드는 게 아니고 경기 전에 다 체크해서 옵니다. 그러면 이 오클 같은 경우에 어, 뭐 때문에 그래 졌냐. 물론 최근에 지금 그 홈그레 빠지고 나서 지금 사 승 사 패야. 다른 이유가 있는 게 아니지. 뭐 홈그레 있을 때랑 홈그레가 빠지다 보니까, 그리고 홈그레 말고도 뭐 윌리엄스, 그 다음에 오늘 이제 이 하렌 슈타인, 슈타인이 복귀할 수도 있지만 아직 확정이 안 됐잖아. 아예 골밑을 지킬 수 있는 정통들이 센터가 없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난다? 그래, 오클이라는 팀은 원래 올 시즌 뭐야? Defensive rating, 말 그대로 수비 수치가 일 위 팀이었어. 근데 홈그렌 빠지고 나서 어떻게 된다? 수비에 대한 수치가 십오 위권 밑으로 떨어지고 있는 입장이고, 그 다음에 뭐 스몰 라인업으로 게임을 잘했던 경기들도 있지만 졌던 경기들 돌아보게 되면 전부 다 상대팀에게 어떻게 돼? 세컨 찬스를 계속 주면서 털리고 있는 거야. 근데 오늘은 누구다? 음. 포틀이죠. 어. <laughs> 그러니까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앞에 전에 있었던 그런 상성들이 오늘은 확실히 다시 한번 오클이 어떤 상황이 펼칠 수 있는 게임이다. 어, 스몰 라인업으로 조져버릴 수 있는 그런 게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뭘로 가자? 오클 하나 보고 또한 원정이 아니고 홈이잖아. 그러면 오클은 지금 스몰 라인업으로 가동했을 때 홈에서 어떤 경기를 펼친다? 확실히 화력이 붙는 오클이지. 그자. 그래서 오클 마인승, 그 다음에 뭐 오버. 요래 갑시다. 자, 그 다음에 필라하고 M, 아, 엠피가 아니고 멤피. 멤피 어제 징글징글 하긴 하더라. 어, 경기 초반부터 끝날 때까지 턴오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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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오버. 그 다음에 덴버는 뭐다? 확실히 컵 대회에 대한 특성이 있다 보니까, 그 다음에 뭐, 그 다음에 요키치가 없었을, 없, 없고 나서의 세 번째 경기다 보니까 그 어느 정도 해법은 좀 찾은 것 같아. 음, 근데 뭐 다음 경기도 지켜보긴 또 해야 되고. 그 다음에 필라는 뭐다? 계속적으로 이야기하잖아. 뭐 엠비드가 들어오든, 그 다음에 그 폴 조지가 들어오든 이 게임 체인저가 안 되고 있다 지금. 그죠? 음. 근데 오늘은 누가 나올 수도 있다? 맥시가 등장할 수도 있다. 그리고 필라 같은 경우에 그래도 강점은 뭐냐면 지금 올 시즌 이렇게 개판 치는 게 딱 두 가지잖아. 아, 한 가지잖아. 뭐 공격이 안 돼. 음. 공격이 안 돼. 대신에 수비적인 수치는 좋아. 음, 왜? 주전이 뛰었을 때든 벤치가 뛰었을 때든 수비가 그래도 괜찮은 자원들이 분명하게 있기 때문에. 근데 오늘 이 경기는 정말 더럽다. 어, 패스합시다. 어, 맥시가 나오더라도 패스하자. 필라의 이게 완정에서의 이게 경기력들이 올라오질 않아. 근데 맥시가 놓으면 유리하긴 해. 진짜 풀멤버야 진짜. 어. 근데도 패스합시다. 음. 자, 그 다음에 골스하고 애틀데스. 자, 이 골스가 클리퍼스 만났을 때에 그 상성에 있어가지고 계속적으로 물리다 보니까 결국 패배를 했던 거는 사실이고, 그러면 오늘 지금 현 골스가 누구 만나? 그래, 애틀이라는 팀이 이제는 확실히 좀 더 올라갈 거야.
좀 더 확실히 올라갈 거야, 여러분들아. 왜 그러냐면 이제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자원들, 헌터와 그 다음에 보그다노비치 전부 다 복귀했잖아. 그러면 이거 농구를 어떤 식으로 농구를 할 수 있냐면 이 애틀이라는 팀이 삼 번 포지션, 특히나 쉽게 말해서 윙 포지션, 이 자리에 주전이 뛰었을 때든 벤치가 뛰었을 때든 사이즈적인 부분들, 그 다음에 에너지 레벨적인 부분들, 요게 무조건 올라간다 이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애틀을 좀 주목해봐야 될 것 같아, 내가 볼 때. 물론 오늘 제일런 존슨이 지티디에 걸리는 건 사실이지만 확실히 좀 주목을 해봐야 돼. 근데 문제는 이 경기가 뭐다? 음, 골스가 홈으로 돌아온 입장이지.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 골스의 농구 메타에 있어가지고 홈에서 애틀한테 진다? 요렇게 좀 보기가 좀 어려워. 그래서 우리는 뭘로 가자? 골스 승과 그 다음에 이 기준점이 또 말도 안 되게 높죠. 어, 이거 어, 기준점 대비했을 때 언더만 봅시다. 오케이? 그 다음에 자, 뉴욕하고 피닉스. 그래, 뉴욕이 이 주전들, 그 다음에 최근에는 벤치 구간까지 잘해주다 보니까 경기력이 올라온 거는 사실이야. 많이 시즌 초반보다. 우리가 시즌 초반에 뉴욕 잠깐 고전했을 때 뭐라고 멘트 나간다? 아, 무조건 올라갈 거다. 그 다음에 피닉스는 뭐다? 결국 듀란트 빠진 효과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입장인데, 문제는 오늘 이 경기가 뭐다? 음, 피닉스의 홈이야. 그 다음에 뉴욕의 원정이야. 그죠? 그러면 이 경기에 있어가지고 나는 어떻게 보고 있냐면, 이게 기준점이 오 점 오잖아. 근데 이 오 점 오라는 이 기준점이 경기 초반부터 끝날 때까지 어, 이 부커 쇼가 나올 수 있는 충분히 그런 상황이 나올 수 있는 게 지금 상황이란 말이지. 그래서 나는 이 경기가 뉴욕 일반승보다는 오히려 더 나은 게 음, 피닉스 풀 쪽으로 볼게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이 경기가 또 배당이 떨어진다고? 왜 why? 잠깐만, 이해가 안 가는데. 물론 이 경기가 어떤 부분들이 있다? 어, 올랜도. 음, 이제는 뭐 반케로 이야기를 계속 할 필요는 없잖아. 그죠? 그 없는 상황 속에서도 올랜도 농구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이 클리퍼스가 지난 골스전에 이길 수 있었던 이유는 뭐 알고도 못 막는 하든과 파웰의 호흡. 그죠? 어, 하든이 해주고 빼주면 파웰이 슛 던져주고, 그러다 보니까 어찌 보면 클리퍼스에 있어가지고 올 시즌 그 득점력에 있어서 일 옵션은 누구다? 파웰이야. 근데 어떻게 됐다? 그래, 파웰이 빠졌다 보니까 이게 배당이 빠지는 거는 맞는데, 와, 이거 클리퍼스 홈인데요. 그러면 우리는, 아, 나는 아까 뭐라고 이야기하려고 했냐면, 멘트가 원래 준비했던 멘트가, 그래, 올랜도의 이 일 점 육사라는 배당이 배당이 메리트가 있다, 이런 멘트가 나갈랬는데 갑자기 배당이 좀 더 빠져버렸죠. 그래서 일 점 사팔인데, 아, 이거 좀 애매해져 버렸네, 이 경기가. 음. 그래서 우리는 요거 그냥 뭘로 좀 바꾸자. 어, 뭘로 가냐면 기준점을 양쪽에 있어가지고 몇 점을 주더라도 언더를 찍자, 여러분들아. 그게 더 나을 것 같아. 그래서 올랜도 승은 패스하고, 어, 올랜도 경기 언더로 갑시다. 됐죠? 그래서 느바 질문하시고 또 신나는 야구 한번 가보입시다. 편하게 질문하세요. 시간 많다. 음. 음. 질문하세요. 질문. 느바 질문해라. 질문 타임 때 여러분들이 진짜 많이 건져가. 어제도 내가 레이커스 오버 가랬잖아. 어, 레이커스 마엠보다 오버가 더 좋다. 배당을 올릴 거면. 그 다음에 어제 뭐라고 이야기했어? 신한 경기 같은 경우에 내가 역배를 보지만 어, 오 좋아 보이냐고 했을 때 오보다는 오히려 역 오가 더 좋다고 했다. 그죠? 마지막에 김진영의 레이업 슛. 아, 이거 적어놔야겠다. 어, 방송 끝나고 항상 십 분 이내 쪽지 나가. 어, 나가. 근데 스팸함으로도 빠질 수도 있다. 스팸함도 확인. 음, 됐죠? 필라? 패스하자, 패스. 어, 진짜로 어렵다. 휴스턴 승편 다 이야기했잖아. 휴스턴 승. 뉴욕 경기 오버. 아, 뉴욕 경기 오버라. 아하. 나는 생각도 못한 게임이긴 한데 아예 관심도 없었는데 온오바는 기준점이 이백일십, 이백이십일 점 오. 아, 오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음, 이백이십일 점 오라면. 음, 근데 이제 뉴욕이 홈이 아니고 원정이라는 부분들은 무조건 생각 좀 해줘야 된다, 여러분들아. 음. 이제 느바 질문 없어? 야구 갈까? 아, 오늘 막 야구 존나게 재밌겠네. 씨. <laughs> 이 대만 경기도, 대만 경기부터 존나게 재밌겠어요. 어. 갈까? 커리 안 빠질 듯. 클불. 어, 뉴욕 육군 나오기 때문에, 어, 기준점 마엔이 올라더라도, 어, 마엔승으로 볼게요. 이거를 뭐 뉴욕 볼 수 있는 근거가 없다. 근거가. 음, 됐나? 근데 항상 뭐 기준점이 많은 거는, 음, 부담스러운 경기긴 하지만 어제 댈러스하고 뉴욕 경기 보면 알잖아. 그냥 경기 초반부터 끝날 때까지 one side로 흘러가잖아.
갈까? 야구 형님들아, 삼촌들아, 동생들아, 갈까 말까? 음, 가자. 자, 어째 보면 어, 이 배팅 전쟁 구간에 있어가지고 가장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이 프리미어 십이, 말 그대로 슈퍼 라운드, 슈슈슈 슈퍼노바가 아닌 슈퍼 라운드. 아, 매니저 진짜 씨 멘트 올드하다. 멘트 대본을 이렇게 써놨어 <laughs> 여러분들아. 그래서 나간 거야. 어, 내가 만든 게 아니고. 하여튼 매니저 씨. 아니 그래서 진짜 중요한 게 우리한테 좋은 게 이게 한 판 붙고 준결승전 결승 올라가는 게 아니고 어떤 상황이야? 풀리그야, 풀리그. 어, 풀리그 해서 각 팀마다 세, 세 번부터 세 번, 어, 세 번씩 해요. 그죠? 어, 바둑 끼고 다닐 것 같은데. 아니 그러니까 여러분들아, 이것들이 오늘 올 시즌 희대의 희대의 컨텐츠, 오늘의 찾장. 평소 때 방해한테 욕을 못하니까 그 댓글로 욕 지르는 거야. 분명히 옷은 이쁘, 이쁜데, 아 근데 아까도 얘기했듯이 피드백 진짜 좋았다. 어, 큰일 날 뻔. 음, 피드백 좋았다. 자, 그래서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 우리가 이제는 뭐 B조는 뭐라고 얘기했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팀들이 많고, 그 다음에 그 해서 우리가 B조에 진짜 몰입했었잖아. 그 다음에 A조 같은 경우는 잘 들어온 날도 있었고 안 들어온 날도 있었지만 결국 나중에는 포기를 했었고. 근데 자, 올라올 팀이 올라왔는데, 그러면 먼저 이 베네수엘라는 어떤 팀의 특징이냐, 간략하게 이야기를 하자. 간략하게. 어 만약에 물부 풀리그 나왔다면 뭐 아쿠아 주니어도 놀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알투베의 나라잖아. 근데 어차피 이번 대회는 현 물부산들은 못 노는 입장이잖아. 근데 원래 가지고 있던 전직 물부산들, 특히나 빠따에서는 뭐 페레즈 형제들, 그 다음에 뭐 이 베네수엘라가 투수적인 부분에 있어가지고 어떤 강점을 가지고 있었어? 결국 이 크불산, 핀토, 그 다음에 산체스, 이런 애들이 선발로 나왔을 때 활약을 해주다 보니까 이 예선 라운드 때 어떤 효과가 있었다? 어, 공수 밸런스가 상당히 좋았지. 음. 공격, 수비, 그 다음에 뭐 또한 불펜까지. 반대로 대만 같은 경우에 이번 대회에 빠따가 약해졌다. 그죠? 왜? 주요 타자들이 좀 많이 빠진 입장이고. 하지만 but 내가 첫날부터 이야기했지. 뭐 이 전력적으로 봤을 때 선발들은 좀 약한 건 사실이지만 불펜들이 미쳐버려. 어, 그래서 대만이 이번 대회 끝났을 때 어떤 효과가 나왔냐면 전체 팀 방어율이 일본보다 더 낮았다. 와, 사무라이 재팬보다 방어율이 더 낮았어. 어, 일 점대야, 일 점대. 가. 그러면서 결국 이렇게 슈퍼 라운드에 올라와 버렸습니다. 그러면 오늘 선발이 누구냐? 가, 니발로 로드리게스. 우째 보면 이거 표적 등판이지. 음. 왜 why? 이 친구가 어, 일 라운드 때 파나마전 불펜으로 올라왔었고 푸에전도 올라왔었는데 왜 표적 등판이냐면 이것만 봐도 알 수가 있잖아. 올 시즌 이 푸방 가디언 출신이야. 그러니까 대만 리그를 이 인간이 거의 평정하다 수, 평정 수준이야. 평정 수준. 왜? 나와 있네. 수치에 백오십사 이닝 동안 백오십육 삼진이에요. 볼넷이 꼴랑 삼십구 개요. 그 다음에 방어율이 이 점 일육이에요. 피홈런이 꼴랑 일곱 개요. 그 다음에 뭐 평균 구속이 백사십칠. 그 다음에 포심, 카브, 슬라이더, 체인지업을 던지는데 영상으로 봤을 때 어떤 특, 어떤 특징이 있다? 약간 디스테이션 동작이 까다롭다 보니까 확실히 안정감이 있는 피칭이 나올 확률이 높은 친구. 이해됐어요? 반대로 이 황쯔펑은 뭐라고 이야기한다? 그래, 이거 도공전에 이거 노히트 하기 전부터 내가 이야기를 했죠. 뭐라고? 이런 유형들이 이런 아시아권 타자들이 아니고 이 베네 쪽, 아 베네든 뭐 도공 쪽에 이런 타자들이 스윙이 크다 보니까 그냥 언더가 아니, 빠른 언더가 아니고 느림보 언더다 보니까 또 이 친구가 뭐 대만 리그에서도 볼넷이 진짜 없다고 했잖아. 말도 안 되게 볼넷 없고 그다음 피홈런 없고, 그러니까 무조건 잘 던질 거라고 했었죠. 근데 얘의 피칭을 보게 되면 그럴 수밖에 없어. 그죠? 그러면 오늘 봐봐봐. 베네 같은 경우에는 뭐 표적 등판을 하는 입장이다. 그 다음에 뭐 황쯔펑이 또다시 언더지만 잘 던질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게임이다. 근데 이런 거까지는 좀 생각을 해봐야지. 뭐가 이 베네 타자들도 어떤 타자들이 많냐면 결국 좌타 라인들이 많거든. 좌타 라인들이, 주요 타자들이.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어느 정도는 공략할 수도 있겠 수도 있겠어. 뭐 한 바퀴 돌고 나서는. 근데 경기 초반부터 바로 와르르 두드려 팬다 이렇게 보기는 또 어렵고, 그 다음에 만약에 황쯔펑이가 한 삼 점 사 점 삼 점 정도 준다고 했을 때 뭐 대만은 불펜들이 필승조, 추격조 이런 게 없이 다 좋다니까. 다 투입하는 거지 뭐 슈퍼 라운드인데. 그죠? 그러다 보니까 요거 종합적으로 고려해 봤을 때 아 진짜 초이스가 뭐가 좋냐면 결국 어, 언더로 봐야지.
언더로 보는 게 맞고, 그 다음에 승패는 내가 걔 끝까지 고민을 많이 했어. 대만 승을 갈지 아니면 뭐 베네풀을 갈지. 어. 진짜 고민이 많이 됐거든. 이게 대만 승을 갈지 베네풀을 갈지. 빠따적인 부분들은 무조건 베네가 우위란 말이야 이게. 그래서 진짜 고민되는데 결국 이 초이스를 어디로 하는 게 맞냐면, 선발 쪽에서도 베네가 밀리지가 않는다. 그래도 한방 싸움에서 베네가 좀 더 유리하다. 그 다음에 또 뭐, 음, 이 불펜적인 부분들을 봤을 때 베네 쪽이 밀리지도 않는다. 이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봤을 때 나는 요거 베네풀 쪽으로 보는 게 맞아. 어, 그래서 베네풀과 그 다음에 뭐, 어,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 경기는 언더가 좋아 보이는 게임. 됐나요? 아, 따 신나게 떠들어봤다. 여기까지 여러분들아. 귀에 쏙 들어오잖아. 맞나? 아니야? 질문하세요. 질문! 가자 이제. 떠들었으니까. 귀에 쏙 들어오잖아. 방금 설명했는데 이 왕쿠투쿠시야. 아, 어디 갔다 왔노 씨. 방금 설명했잖아. 베네 자타가 많다고. 주요 타자들이 어디 갔다 온 거야. 어. 열혈 팬도 혼날 때는 혼나야 돼 여러분들아. 방금 떠들었는데 또 물어보고 있어. 질문하세요 여러분들아. 아, 저 봐봐. 아이고 두야, 아이고 두야. 방금도 설명했는데 유튜브 보세요. 아, 입 아프다, 입 아파. 질문 없나? 아, 오케이 오케이. 출근 시간이라. 오케이 오케이. 어, 질문하세요. 질문 없나? 가자. 오늘 신나게 조져보자. 재밌겠어. 어. 정말 재밌겠어 이거 오늘. 음. 오늘 막 오후 경기 오늘 막 강승부 박아버려야 돼 오늘. 씨발. 재밌겠어. 없나? 음. 간다 그러면 여러분들아. 음, 오케이. 출근 잘 하시고. 음. 날씨도 따, 날씨 오늘 다시, 다시 따뜻하다. 어, 그자. 패딩 다시 집어 넣어라. 어. <laughs> 패딩 집어 넣고. 어, 오후 경기는 정확하게 언제 온다? 음, 네 시에 올게요. 에. 그때 봅시다요. 홍? 안녕. 음.